이제 국채보상운동 의연금이 가장 많이 모였던 곳이 대한매일 신보사인데, 이 대한매일 신보사를 이끌어갔던 분이 바로 영국인 어니스트 토머스 베델이라는 분이랑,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국무령으로, 나중에 대한민국 임시정부 때 국무령으로 추천되기도 하고 실제로 국무회의 주석 역임하시기도 하는 양기탁 선생님 이 총무로서 이끌어 나가고 계셨거든요. 근데 이제 일제가 이 국채보상운동 계속 이제 놔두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양기탁 선생님을 이제 국채보상운동 의연금 횡령 혐의로 이렇게 어, 재판에 넘기게 됩니다. 그 과정에서 결국 최종적으로 이게 판결문이랑 공소장 저희가 전시되어 있는 것처럼 어, 전시되어 있듯이 어, 최종적으로는 무죄가 선언이 됩니다만, 그 과정에서 어, 이제 국채보상운동 열기는 점점 꺼져 나갈 수밖에 없었고요. 그리고 의연금 처리 이것도 이제 그 당시 총독부 기록물이랑 그 다음에 통감부 문서가 다양하게 남아 있습니다. 이것들 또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되어 있는데, 어, 그 과정을 통해서 사실 상당수의 의연금은 결국 어, 국권이 피탈이 되다 보니까 예, 일본으로 좀 넘어가게 되는 그런 이제 안타까운 현실을 좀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건 이제 나중에 저희가 디지털 아카이브 제가 설명드릴 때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, 어, 지금 여기 조사된 금액은 이제 그 당시 금액으로 한 십오만 구천 요 정도는 십오만 구천 정도였는데, 어, 나중에 저희가 성칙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계산해 가지고 디지털 archiving을 해보니까 한 삼십만 원 정도까지 그 당시 모였더라고요. 그래서 요건 이제 그전에는 학자들끼리 이제 얘기가 좀 많았어요. 이백만 원까지 모였다는 분도 계시고 한 십팔만 원 정도 모였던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, 뭐 지금 기록물이 계속 발굴이 되고 있으니까요. 그 추가로 금액이 계속 변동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현재까지 확인된 거는 한 삼십만 원 정도 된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